교통사고 후 타박상.
교통사고 시 차의 내부, 외부 혹은 신체끼리 부딪힌 경우에는 그 자리에 타박상이 생기게 됩니다.
통증이 나타나는 이유는 뭘까요?
교통사고가 나서 가벼운 타박상을 입었어도 염좌, 어혈 등의 복합적인 병증으로 인해 통증도 여러가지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첫 번째, 꼬리뼈의 통증.
초기 치료가 중요하며 만성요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두 번째, 머리의 타박상.
울렁거림, 구토 등을 동반하기도 하고 만성두통이 되기도 합니다.
세 번째, 옆구리 가슴의 타박상.
팔을 들거나 몸을 비틀 때 큰 통증을 느낍니다.
네 번째, 팔, 다리의 타박상.
움직임이 많은 부위여서 통증이 오래 가거나 옮겨 다니기도 합니다.
맑은샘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치료합니다. 추나, 약침, 침, 부항, 한약 등을 자동차 보험을 이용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